누군가와의 갈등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대화를 통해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이성적인 대화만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까요? 그 사람이 굳게 믿고 있는 것들을 단순히 논리적으로 반박한다고 해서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요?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에 머리보다는 마음에 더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직면하지 않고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으면서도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주 사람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애쓰지만 때로는 그 마음을 얻기 위해 해야 할 것들을 모른 채 지나치곤 합니다. 우리는 모두 나름의 방법으로 타인의 마음을 사로잡고자 하죠. 때로는 직접적으로 대화하고 때로는 선물을 통해 마음을 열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작은 무시와 간접적인 접근만으로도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려운가요? 오늘은 바로 그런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갈등을 피하려고만 하지 말고 때로는 조금 다른 시각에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마치 물처럼 부드럽게 흐르는 방식으로 때로는 무심하게 지나쳐가며 그저 상대방의 마음을 풀어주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이 방식이 바로 놀랍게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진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우리가 알아볼 첫 번째 이야기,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여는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째, 못 본 척입니다. 때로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편한 순간을 겪게 됩니다. 상대방의 작은 실수나 부주의가 눈에 띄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 실수를 지적하려 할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려고 할 것입니다. 그럴 때 못 본 척 하는 것이 때로는 가장 현명하고 배려 깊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침묵은 때로 가장 강력한 대답이다.
이 명언은 말을 하지 않고 침묵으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 순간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사실 우리는 때로 상대방이 한 실수나 어색한 행동을 지적하는 것보다 그저 지나쳐주는 것이 더 큰 배려임을 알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만에 모임을 가진 친구들 사이에서 한 친구가 자주 말이 끊기거나 부자연스러운 행동을 보였을 때 그 자리에 있던 다른 사람은 그 친구를 비난하기보다는 못 본 척하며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작은 실수나 부자연스러운 순간을 지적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부드럽게 대화를 이어가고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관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예시로 친구가 대화 중에 반복해서 같은 이야기를 한다면 그 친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기억력이 예전처럼 좋지 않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그 친구의 말을 중단하지 않고 못 본 척하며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못 본 척하는 것이 그 친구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상대방이 불편하지 않게 대화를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배우게 되는 중요한 덕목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모두 자신의 자존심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누군가의 실수를 지적하는 것보다는 그 실수를 무시하는 것이 더 따뜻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전에는 누군가가 실수를 하면 즉시 지적하고 바로 말할 수 있었던 상황에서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상대방의 감정을 더 존중하게 됩니다. 특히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못 본 척 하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임에서 늦게 도착한 친구가 자주 말을 빼먹고 불편하게 만들 때 다른 사람은 그냥 못 본 척하며 친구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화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배려가 모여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듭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그런 작은 배려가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더 깊이 알게 됩니다. 상대방의 실수를 지적하거나 부각시키지 않고 못 본 척하며 상황을 부드럽게 넘기는 것이 때로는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문제나 갈등은 반드시 해결해야겠지만 작은 일에 대해서는 무심하게 지나치는 것이 더 큰 배려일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태도가 우리가 삶을 더 유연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결국 못 본 척하는 것은 단순한 무시가 아니라 상대방을 이해하고 그 사람의 감정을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관계를 이어갈 때 더 깊은 신뢰와 존경을 쌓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작은 배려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 주변 사람들을 더 배려하는 마음으로 대해보세요. 둘째, 못 들은 척입니다. 우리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종종 듣고 싶지 않은 말이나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게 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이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불필요한 논쟁을 일으키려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대체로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비판에 맞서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러한 말들을 못 들은 척하고 넘어가는 것이 더 성숙한 태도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민감한 상황에서 곧바로 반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과도하게 반응하게 되면 상황은 더 복잡해지고 갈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런 때 못 들은 척 하는 것은 상대방의 부정적인 말에 반응하지 않으면서도 감정적으로 한층 더 성숙한 태도를 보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동네 모임에서 한 사람이 계속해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말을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사람은 누군가의 생활 습관이나 행동을 비난하면서 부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람의 말을 반박하거나 논쟁을 시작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못 들은 척하고 그 말을 무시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 예시에서 비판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감정적으로 상처받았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지나치게 반응하거나 맞서면 그 상황은 더욱 긴장감이 흐르고 서로의 감정이 상할 수 있습니다. 대신 못 들은 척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말을 그대로 흘려보내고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그 사람은 자신이 비판한 말이 상대방에게 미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자신이 말을 했다는 사실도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또 다른 예로 동창 모임에서 자주 험담이 오가는 경우를 상상해 보세요. 모임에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느 한 친구에 대해 험담을 시작합니다. 그 친구는 다른 동창들의 성격이나 행동에 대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며 분위기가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여러분이 그 상황에서 못 들은 척 한다면 그 험담은 더 이상 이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이 험담에 반응하지 않고 그 이야기를 흘려버리면 그 사람은 자신이 험담을 하던 것에 대해 깨닫지 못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못 들은 척 하면서 험담을 넘겼을 때 더 이상 그 이야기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부정적인 이야기나 비판적인 말은 그 사람과 여러분 간의 관계에 영향을 주지 않게 됩니다. 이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또한 못 들은 척 하는 것은 우리가 상황을 더 여유롭게 바라보고 감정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 말들을 듣고 반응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지키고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은 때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며 자신의 불만이나 스트레스를 풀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비판에 반응할 때마다 그 사람도 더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되며 결국 관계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그대로 흘려보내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감정적으로 끌려가서 말과 행동의 반응을 보이기 쉽습니다. 그러나 반응하지 않는 것이 때로는 더 큰 힘을 발휘하는 법입니다. 예를 들어 동네 모임에서 한 사람이 계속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에게 반박하지 않고 그냥 무시해버리는 것. 이게 바로 못 들은 척하는 태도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존중하면서도 불필요한 논쟁이나 갈등을 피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말에 대한 반응을 하지 않는 것이 그 사람에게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판적인 말을 듣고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자신이 말한 내용이 상대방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는 결국 그 사람의 태도나 행동을 자연스럽게 바꾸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못 들은 척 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 감정적으로 더 안정되고 성숙해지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되고 차분하게 상황을 바라보게 됩니다. 결국 못 들은 척 하는 것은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동시에 우리 자신의 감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비판적인 말을 듣고도 그것에 반응하지 않고 지나치는 것이 관계를 더 원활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런 태도가 결국 나은 대화와 관계를 만들어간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고 더 평화로운 마음으로 상황을 넘길 수 있도록 해보세요.
셋째, 모르는 척입니다. 때로 우리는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알고 있지만 그 사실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않고 모르는 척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모르는 척 하는 것은 단순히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상황을 의도적으로 알지 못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공간을 주고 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모르는 척 하는 것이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어떤 상황을 알고 있어도 그것을 바로 드러내지 않고 상대방이 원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만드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태도는 특히 가족 간의 관계나 친구 간의 관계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우리가 상대방이 원하지 않거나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그 상황에 대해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서로에게 불필요한 부담을 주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 부부 사이에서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을 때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모는 자녀들 사이에서 갈등이나 어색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직접적으로 그 문제를 언급하기 전까지는 부모로서 모르는 척 할 수 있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원할 때까지 개입하지 않고 자녀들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부모가 그들의 문제를 언급하거나 개입하는 대신 자녀들이 직접 상황을 이야기하고 해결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가 자녀 부부의 갈등을 알게 되었다고 해서 즉시 그 문제에 대해 말하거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보다 자녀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준비가 되었을 때 지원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모르는 척 하는 것은 자녀에게 여유를 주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공간을 마련해주는 방법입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사업을 하는 자녀가 어느 날 퇴근 후 자녀가 집에 돌아왔을 때 표정이 어두운 것을 보고 부모는 그 자녀가 무엇인가 문제가 있음을 직감합니다. 자녀는 가벼운 대화는 나누지만 사업과 관련된 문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모르는 척 하기로 합니다. 부모가 모르는 척 하는 이유는 자녀가 성인이고 독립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직접 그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까지 기다리기로 결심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풀어나갈 수 있도록 신뢰하고 개입하지 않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녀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지원할 준비는 되어 있지만 지금은 그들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부모는 자녀가 사업에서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묻지 않으며 자녀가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꺼낼 때까지 그 문제에 대해 언급하지 않습니다. 이때 부모의 모르는 척은 자녀를 독립적인 사람으로 대우하고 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방식입니다. 모르는 척 하는 것은 결코 무심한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에 대한 깊은 배려와 존중이 담긴 행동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하지 않고 상대방이 필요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그 사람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일에서 실수를 했지만 그 동료가 그 실수를 자각하지 못하고 있을 때 우리는 그 실수를 지적하지 않고 모르는 척 할 수 있습니다. 그 동료가 스스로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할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지원하는 것이 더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모르는 척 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더 나은 기회를 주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 그 문제를 바로 지적하면 그 사람은 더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척하고 기다리면 그 사람이 문제를 해결할 준비가 되었을 때 스스로 해결책을 찾고 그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방식입니다. 모르는 척 하는 것은 단순히 사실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시간을 주고 그들이 필요한 때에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그 사람을 신뢰하고 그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 사람을 돕는 것보다 그들이 스스로 해결하는 과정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모르는 척 하는 것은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그들이 더 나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배려입니다. 우리가 이 태도를 잘 활용하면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욱 깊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도 커질 것입니다. 모르는 척 하는 것이 결코 무심한 태도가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깊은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임을 기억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에게 더 나은 기회를 주고 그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우리는 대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화를 나누거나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못 본 척, 못 들은 척, 모르는 척 하는 태도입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히 무시하거나 피하는 방법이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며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우리는 모두 살아가면서 상대방의 실수나 잘못된 행동을 보고도 그것을 지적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못 본 척하는 것이 때로는 가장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작은 실수나 부주의를 보고도 그것을 그냥 넘어가는 것이 그 사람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관계를 부드럽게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서로를 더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못 본 척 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고 그냥 지나치는 것이 서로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못 들은 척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갈등의 중심에 있을 때 누군가의 부정적인 말이나 비판을 듣고 바로 반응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그런 말에 반응하지 않고 못 들은 척 하는 것이 때로 더 성숙하고 지혜로운 방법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상대방이 하는 말이 진심인지 아니면 감정에 휘둘려 나온 것인지 파악하게 되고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기 위해 못 들은 척하며 상황을 넘기는 것이 관계를 더 평화롭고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모르는 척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태도입니다. 자녀가 성인이 되고 친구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그들이 자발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모르는 척하는 것이 그들을 신뢰하고 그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로서, 친구로서, 이웃으로서 때로는 모르는 척하며 상대방에게 더 많은 공간을 주고 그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서 많은 갈등과 문제들을 겪어왔습니다. 그동안 배운 지혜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지혜를 남에게 강요하는 것보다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가 더 큰 변화를 일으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못 본 척, 못 들은 척, 모르는 척 하는 것은 단순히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고 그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배려입니다. 때로는 말보다, 대화보다 작은 배려가 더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도움은 때로 침묵하고 기다리고 지나쳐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관계를 더욱 깊고 진실되게 만들어가는 열쇠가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못 본 척 하면서, 못 들은 척 하면서, 모르는 척 하면서 더 깊은 이해와 배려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열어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도 지혜 한 조각을 찾으셨기를 바랍니다.